안녕하세요. 인생 잠언과 영의 양식을 올려드리는 잠언이입니다. 오늘도 역시 영의 양식을 올려드립니다. 모두 듣고 활기차고 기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잠언 일. 성공하는 자치고 진심으로 행하지 않은 자가 없다. 세상 사람들은 신앙을 안 해도 잘하는데 성공하는 데에 전력을 다하며 마치 진을 짜기도 했다. 그러나 육적으로 성공했다. 그러나 영을 성공시키지 못하면 끝난다. 영원한 실패자다. 육도 그 영향으로 만족이 없고 곤고하고 영적 빈곤이 연속된다. 잠언 이. 육도, 영도 두 가지를 성공해야 된다. 잠언 삼. 이 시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하여 성공한 자가 최고다. 잠언 사. 세상 육의 성공은 영원한 영의 성공에 비해 일 분도 안 되는 시간이다. 하루살이가 하루를 잘 지내다 죽는 격이다. 잠언 오. 육적인 자들, 명예가, 재벌들은 영이 가난하다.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성공한 자들은 다 영이 재벌 그룹의 회장이 된 것이다. 그리고 그 육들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니 살면서 삼위와 주와 함께 누리며 재미있게 산다. 영과 육의 성공을 한 것이다. 잠언 육. 육만 누리는 자는 영의 성공을 한 자를 보고 안 알아준다. 영적 성공을 한 자도 육만 성공한 자를 보고 안 알아준다. 두 가지 성공을 한 자가 돼야 한다. 육은 영이 성공하는데 뒷받침이다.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에도 영의 양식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